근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얼굴이 화장이 없는데 이걸 찍고 있네.
괜찮아.
아, 엄마 때문에 이거 가져도 더워 죽겠다.
어, 위에 봐.
어.
여기서 나왔는데.
6불.
근데 봉투가 엄청 싸네.
이게 4천짜리다, 6불.
이게 설빙이에요.
이건 안 나온대. 이건 안 나오는데 그러면 나와.
여보, 이거 맞아?
맞아.
여기서 해봐, 여기서 해봐.
됐다.
오, 여기.
아니 이게 참 내가 걱정이 돼서 그래서 옆에 기계가 이제 24시간 풀가동해야 돼요. 안 그러면 직원이 없어? 직원이 있는데 그 이제 문화랑 어떤 국민스러운 일 때문에 나가셨어요. 제가 다 냈어요. 방에서 아니 방에든 뭐든 그걸 볼 필요가 없다니까. 그거 어머니가 신경을.
아, 와, 컵 죽인다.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물 마시는, 물이 딱 내 기준에 딱 맞지.
나 이런 뚜껑 있는 컵 사고 싶어.
여기도 봄 되면 벚꽃 사진
이거 예쁜데? 야, 뭐 내 손에 날파리 있어. 아, 씨, 짜증나. 이걸 내 손에 주면 어떡해.
괜찮네.
이거 어떻게 닦아?
근데
우리 집에 가서 물회도 해먹고 초밥도 만들어 먹자.
그래.
진짜 양 많다. 와, 대박.
크게 큰 게 좋았어.
큼직하게 먹지 뭐.
쫀득쫀득하네.
맛있어. 짠.
쌈 싸먹는 것도 맛있지. 마늘도 좀 줄래, 여보?
먹어?
여보, 문 닫는데.
몇 시인데? 몇 시인데 지금?
지금 10시 55분인데?
어, 저 다시 나가자. <laughs> 우리 갇히겠다. 다시 나가서 아니면 이 밖으로 돌자.
아니요. 우리 보고 집에 가란 뜻이야.
조용히 해.
아, 다행이다 하려고 다행까지 나왔는데. 에이, 여보, 솔직히 돌아서 가자.
조용히 해.
여보, 11시, 여보, 내일 아침에 새벽에 4시에 일어나야 돼.
조용히 해.
아껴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나오자마자 벌컥벌컥 먹었어.
대박, 대박.
베리버거?
<laughs>
오, 이런 거 좋다. 글도 많이 없고.
아니 여보.
<laughs> 왜?
글 많이 없는 책 찾을 거면 책을 왜 찾아?
그림책 없나, 그림책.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나 이 책 읽었는데 여보. 이 책 진짜 좋은데. 읽어보라니까 왜 안 읽어? 집에 있잖아.
뭐 이거? 이거?
응, 응.
알았어, 알았어. 내 기준으로 글이 좀 많아.
이거 글 별로 없더라.
사라지고 싶은 날. 나는 회사 가는 날은 항상 사라지고 싶어. 가끔 가다가 어? 내 스타일인데? 커다란 감자를 보지 않고 어떻게 볼지 고민하기. 이게 <laughs> 이게 행복한 기분이야.
굉장히 연한데. 나는 아름다운 혼돈이다.
아니, 나는 감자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작가가 강원도 사람이네.
<laughs> 남자다 뭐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작가가 강원도 사람이야. 어? 여기 감자를 찾아.
아, 웃겨. 여보 그림책 여기 있다. 인생 그림책.
오씨.
바닐라 딜라이트 디카페인으로 네.
그란데 사이즈로 하나 주세요.
네.
네네. 네.
네. 이렇게 두 개 세트인가 보다.
한강으로 들어가는 그 길목. 박재범도 여학생들한테 난리 나실 거예요.
맞아.
그죠?
맞아.